랄랄랄랄.
아이씨, 뭐냐?
뭐?
야.
왜?
야.
아, 갈게.
부딪혔으면 사과를 해야지.
무슨 소리야, 미안해.
사과를 해야지. 네가 다가왔잖아.
무슨
야, 사과해라. 네가 그게 문제야, 사과.
안 해.
알았어? 알았어?
아, 아, 멋있대.
왜? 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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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, 괜찮아.
뭔데?
야!
아, 미안해.
아, 떨어졌으면 사과를 해. 도와주잖아.
아? 아, 한 개 더 도와줄게.
아니, 하지 마.
아! 어!
너 그게 문제라고. 하지 말라면 하지 마, 좀. 진짜. 아, 이건 진짜. 너 그게 문제야. 네가 떨어졌으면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사과도 안 하고 주지도 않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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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내놔. 아, 빨리, 빨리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아, 그래도 이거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다고. 괜찮다고.
이게 좀 예쁘다고? 이거 똥밖에 안 돼, 똥, 똥, 똥.
야.
예.
이 꽃이 어떤 꽃인데 네가 함부로 말해.
아, 뭐야.
아, 진짜. 아, 이게 어떤 꽃인 줄 알아? 알았어?
어.
아?
어.
조심해라 또.
어.
가.
아, 이러면 안 돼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아, 에이.
지금까지 저희가 보여드렸던 이 말이 무엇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 이 속담이 과연 뭘까? 그럼.